1부터 하는 거 아니었어?
자, 오늘부터 내신은 완전 내신은 아니고 그냥 내신 그
근데
맛보기.
문법만 하는 거야, 문법만.
맛보기
문법만 미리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왜냐면 애들이 제일 제일 힘들어하는 게 문법이니까 그거 됐어.
이거 꺼내줄까요?
그거는 이건 알죠? 다음 시간까지 이거 통문장 외우시는 거야.
어우, 씨.
안 돼요.
알았죠? 너는 이거 아니고. 넌 됐고. 자, 우리 어
통문장이요?
Why?
아이.
이거 너 너 나 줘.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
너는 1과 동화 1과 일로 와.
3학년 이잖니.
통이요. 저, 저, 저.
아니 쌤.
자, 우리 민서 이거 받아가세요.
공감해줘. 존나 많네.
아니, 빈칸부터 해야죠.
그치?
이거.
아니 미친.
혜림쌤, 쌤 얘는 서공으로 해서 1과 뽑아주세요.
아, 개오바다, 진짜.
빈칸.
빈칸이야?
아이씨.
빈칸은 봤지.
서공고인가? 어?
서공고.
서공?
서공고.
서공?
응.
에?
서공고.
뭐라는 거야?
야, 잘 말하고 있어봐.
서공고. 서공고?
어.
아, 아.
어. 몰라.
됐죠? 자, 이제 봅니다.
아니야. Oh my god.
다음 시간에 볼 거 알려드립니다. 어, 일단 다음 시간에 단어 안 외워.
예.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단어 안 하고 뭐요?
통문장.
1과.
아니 쌤 근데 빈칸부터 하면 안 돼요?
빈칸 하자 그래.
어, 아니,
우와.
애들이 되게 되게 멍청한 게 나 원래 빈칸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통문장을 해. 그럼 애들 어 선생님 빈칸에 뭐? 진짜 웃겨. 나 원래 두 지문만 하려고 했거든.
귀엽다.
다섯 지문에.
뭐라고? 용만상 귀엽다고?
아니 아니 와 이게
어, 그럼 내가 귀엽다는 거야?
원숭이 같아요. 근데 예림이가 쌤 섹시하다 그랬어.
용스트랄로피테
선생님한테 용스타일 피테쿠스라고 씨.
네가 했어요.
저
네, 그만 웃어. 우리 민서 프린트 꼭 받아가시고요. 그다음에 1과 빈칸 할 거고 오늘 프린트 나눠줄 거야.
네.
프린트 전부 암기해 주세요. 아 프린트 전부 풀어오세요. 풀기. 프린트 풀기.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있냐면 오늘 복습 노트 있거든요.
백지.
이거 백지 시험 볼 겁니다. 어떻게 알았어? 백지 시험.
들었죠.
빈칸하고 백지 다 봐요.
다 두 개 봐야지. 그래서 반드시 4시, 4시 20분까지 오셔야 돼. 이날은 반드시 4시 20분 이후에 오면 다 가만 안 둘 겁니다.
4시 반 안 돼요?
안 돼.
어? 이제 에? 학원이요?
음.
이제요?
음.
앞으로요?
어.
어?
그럼 학교 끝나자마자 달려와야 되네?
근데 4시, 4시,
이거 시험 보는 데만 1시간 이상, 이상 걸린다.
4시 20분 전에 왔는데 통과 못하면 어떡해요?
그러면 인정. 끝나고 나면 또 하면 되지.
어?
그럼 넌 고, 고2가 돼. 아, 고2가.
근데 5시에 와도 다 볼 수 있을 것 같으면 어떡해?
고2가 되는 거야. 아니야. 이거 쓰는 데만 진짜 농담 아니야. 40분 이상 걸려.
어? 망했다.
다시
5천 원 동안 그렇게 많아요?
어, 지금 보세요. 야, 이 새끼 어디 갔어?
쌤이 보내신
야, 너 일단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제발.
들어오라고.
오은세 5천짜리.
뭘 좀 계속 기다려.
아 이렇게 개인 안 들어온 줄 알았어.
어, 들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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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기 같아.
어, 좋겠다.
야, 너 그런 말 하면 안 돼.
여자애들이 너 너무 좋아하겠네. 야, 지금 녹화되고 있니?
네. 네.
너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얘. 선생님 친구 저기 있다.
어? 초점이 안 맞아. 그지?
선생님 보기 싫은가 봐요, 카메라.
어? 초점이 안 맞는데?
선생님 얼굴 뒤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오 진짜 안
초점이 왜 안 맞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정면으로 해보세요.
이렇게 핸디캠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하고 해드릴까요?
아니 쌤이 이렇게 직접 들면서 셀카캠 아니야?
오, MZ가 돼.
어? 안 되네?
핸디캠으로.